이세돌 분들이 말한 형이 한 꾸러기 미소가 이런 거예요?
아니 <laughs> 이거 보고 막 그냥 닮은 거야.
아, 자, 자, 그러지 마!
나 지금 약간 <laughs> 아니 좀 이미지가
르르야! 그러...
자, 안녕하세요.
르르땅 어제 너무 행복했어.
저도 올해 들어서 top one, two 정도 행복감 max. 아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진짜 부스 구경을 진짜 하나도 못해서 그게 너무 아쉬워요. 어 그니까 이거 너무 예쁜 거임. 나도 나랑 이세돌이랑 이렇게 찍고 싶었는데. 그리고 이렇게 고속도로 로망스 할 때 딱 르르땅 나올 때 사람들이 또 우와 해줘가지고 <laughs> 그때 나도 같이 너무 재밌었어. 이세돌의 이 공식 일 회 정모를 추진한 것도 제가 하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세페 콘서트는 콘서트고 뒤풀이라도 그래도 또 다 같이 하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하다 왁굳님한테도 한번 물어보고 만약 왁굳님이 오신다고 하면 추진할까? <laughs> 어떠세요? 라고 하는데 어 그러면 당연히 가야죠!
Yes.
이런 식으로 엄청 흔쾌히 말씀을 해주시는 거야. 아니 이렇게 쉽게? <laughs> 왁굳님을 만나는 게 또 처음이니까 좀 애기님도 생겼고 하니까 어, 선물을 좀 드리는 게 맞지 않나? 처음에 좀 모이자 해가지고 이세페 전에 릴파 언니랑 찬이랑 이렇게 선물 사고 <laughs> 찬이 집에서 잘게? 아 그래?
Yes.
<laughs> 엄청 긍정적인 거야. 완전 쿨하게. 그래서 어? 진짜? 찬아 와 해가지고 이제 서울 도착해서 바로 찬이 집에 이제 집 놔두러 어 찬아 나 도착했어 해가지고 찬이가 데려와가지고 안네 하면서 처음 만나자마자 바로 안겼거든요. 아 찬이가 스킨십이 진짜 많아요. 오 안겼는데 되게 따끈해. <laughs> 바로 와가지고 탁 문 여는데 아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집이 너무 좋은 거야. 인테리어 같은 걸 너무 잘 해놓고 사는 거야. 진짜 막 에어비앤비나 완전 막 오늘의 집 이런 데서 막 완전 추천 집으로 나올 것 같은. 그래서 어, 야 진짜 집이 막 너무 예쁘다 하면서 나 나 이 집에서 <laughs> 좀 불, 불편하게 지내야 되나 하면서 막 야, 야 여기 이 집에 내가 이세돌 최초인가? 훅훅 하면서 어 내 체취 막 묻히고 가야겠다 하면서 찬이 집 이렇게 대충 이렇게 구경하고 밥을 먹으러 갔지. 그때 내가 이제 첫 끼였어가지고 찬이가 아 내가 그러면 좋아하는 포케집에 가자 해가지고 어 그래 해가지고 라이트하게 첫 끼니까 포케를 먹었지. 일단 백화점을 좀 가야 되니까 선물을 사야 되니까 차를 렌트를 할까 말까 고민했던 게 제가 이제 부산에서 올라올 때도 이제 고민을 했었거든요. 하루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아, 나, 나 믿지? <laughs> 어, 언니 뭐, 어, 해봐. <laughs> 그냥 가까운 쏘카, 아, 레인 아니고 케이쓰리였어요. <laughs> 나의 첫 쏘카! 그리고 찬이가 옆에 있으니까 뭔가 당황한 티를 내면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음, 음, 이 차는 사이드 브레이크가 여기 있고 <laughs> 서울에 있는 주차장이잖아요. 외제차가 너무 많아서 진짜 내가 <laughs> 주차장 나가는 게 너무 무서운 거야.
아니 진짜 이거 하, 조금만 긁히면 진짜 조진다 해가지고 진짜 기어가는 수준으로 갔어요 진짜. 안 무서웠지 찬아? <laughs> 이제 먹고 이제 백화점을 향해 가죠. 이제 왁굳님이랑 엔젤님이랑 애기 선물 사기로 했죠. 아니 찬이가 백화점 오니까 언니 은근 잘한다 하면서 그랬어 나한테. 그래? 계속 하다 보니까 좀 할만한 것 같아. 어. 그래가지고 이제 백화점에서 애기 패딩? 근데 우리 언니가 이제 애기 키웠을 때 애기 패딩을 좀 많이 썼었거든. 그 기억이 좀 나가지고 어, 토끼 띠니까 토끼귀 달린 거 귀엽겠다 해가지고 헉! 그런 센스가. 토끼귀 달린 이 패딩이랑 귀여운 약간 곰돌이 그려진 니트? 또 양말이랑 손수건. 고민 엄청 열심히 하는 와중에 나는 근데 약간 친구랑 다닐 때 손깍지 끼고는 잘 안 다니거든. 나는 그냥 팔짱 끼는 걸 좋아해서 손은 잘 안 잡고 다니는데 찬이가 계속 언니 손 잡자. 언니 손 잡고 다니자. 언니 손 이러면서 <laughs> 계속 손 잡고 다녔어. 그래서 찬이가 진짜 스킨십이 짱 많아요. 장래희망 비찬. <laughs> 그리고 이제 진짜 넉다운 상태 너무 피곤했어. 거의 잠도 거의 못 잔 상태로 찬아 나 잠옷 좀 빌려줘 해가지고 음 하고 나를 옷장에 데려갔어. 그래서 내가 이거 하면서 보여주는데 무슨 엥? <laughs> 무슨 그 실크 레이스 나시 뭐 <laughs> 주렁주렁 막 이런 이런 걸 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이거 말고 혹시 반팔티는 없니? <laughs> 다 나시 실크 그런 막 원피스 잠옷밖에 없는 거예요. 나 이거는 좀 <laughs> 반팔 원피스로 된 잠옷을 줬어요. 근데 그것마저 실크야. <laughs> 그래서 이제 찬이랑 나랑 이제 깨끗하게 씻고 이제 우리 글라스 데코 하자 해가지고 글라스 데코 사사삭 꺼내가지고 브이로그 찍었거든요. 건조 아홉 시간 해야 돼요 라고 내길래 어이구 이거 자고 와야겠네 해가지고 티비 보자 해가지고 아 그래 찬이 침대 폭. <laughs> 근데 내가 할 때 너무 피곤했단 말이야. 그래서 찬이가 어 나 막장 좋아해 해가지고 아 그래 그럼 이거 보자 하는데 이제 틀고 몇 몇 분 보니까 나 진짜 잠이 너무 쏟아지는 거야. 근데 뭔가 내가 이 찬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내가 혼자 잠들면 뭔가 약간 예의도 아닌 것 같고 뭔가 약간 흥이 좀 깨지는 느낌 들 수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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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장면, 어, 이 장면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뭔가 열심히 보는 척을 했는데 찬이는 내가 잠든 거 다 알고 있더라고요. 진짜 보다가 기절을 해버렸어. 일어나 보니까 아침이었어. 일어났는데 헉 내 옆에 찬이가 보들보들 귀염귀염 내 옆에 찬이가 있었어요. 이제 대망의 뒤 불이 내가 좀 늦었어. 어, 다섯 번째 순서로 들어왔어요. 딱 문 열자마자 아! 하는 거야. 와, 아니 우리가 진짜 이렇게 본단 말이야. 나 지금 처음에 들어왔을 때 약간 당황했어요. 저는 근데 진짜 객관한 백 퍼센트인 거 알죠? 처음에 스태프분인가? <laughs> 아니 너무 젊으신 분이 있는 거야. 누구지? 어? <laughs> 아 그러면 왁굳 옆자리는 제가 <laughs> 하면서 앉았어요. 저 주르르예요. 근데 왁굳님 이 멤버들 다 한 번에 알아보셨어요? 하니까 왁굳님이 한 번에 그냥 다 맞췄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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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네 이런 식으로 맞췄다는 거야. 어떻게 아셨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다가 왁굳 형 근데 일단 첫인상은 잘생기셨어요. 근데 진짜로 코 큰 느낌 나 진짜 일도 못 느꼈어. 와케인이었다니까? <laughs> 뭔가 약간 실감이 잘 안 갔어. 내가 왁굳님 저 진짜 육 년 만에 <laughs> 처음 뵙는 거예요 하면서 고세구가 아니 언니 왜 자꾸 웃고 있어 가지고 나 원래 웃는 상이야 하면서 어, 먹고 열심히 보고 먹고 보고 먹고 뭐 이렇게 열심히 했죠.
진짜 르르땅 개부럽네 하.
근데 내가 왁굳님한테 그래서 저희 좀 호칭 좀 어떻게 할까요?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거든요. 왁굳형이 야라고 해 그냥. <laughs> 근데 왁굳형의 그 말투가 현실에서 똑같아. 그냥 그냥 친구인 척해. 음 이러길래 아니 친구라고 해서 믿을 것 같아요. 왁굳형 너무 동안이에요 하면서 야 여자 여섯 명이서 왁굳형의 칭찬을 봐봐봐봐. 어 진짜 너무 동안이에요 왁굳님. 아니 진짜 너무 너무 동안인데요? 왁굳님 너무 잘생기셨어요. 그래서 어, 주접 개 레전드로 여자 여섯 명이서 다다다다다다 이러고 있고 아, 왁굳형이 나한테 막 자기 진짜 너무 늙었다. 자기 그냥 지나가는 아저씨 일이니까 절대 기대하지 말라. 이럴 거면 그냥 진짜 더 일찍 볼 걸 그랬다. 더 늙기 전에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진짜 난 아저씨를 예상하고 <laughs> 갔었거든. 완전 이십 대처럼 생겼어. 근데 버거니가 들어오자마자 얼굴이 그냥 홍조 가득 낀 채로 말 한마디도 없는 거야. 진짜 낯 엄청 가려가지고 버거니한테 막 언니 이거 맛있다 하면 언니가 아 그래? 하면서 막 내가 먹는 거 막 따라 먹고 언니 이거 맛없어 하면 아 그래? 그것도 먹어봐. <laughs> 약간 그 처음 데려온 강아지, 새끼 강아지처럼 계속 그냥 볼이 시뻘갰어요. <laughs> 내가 먼저 말 거는 거 아니면 얘기를 안 하는 거야. 그냥 내가 마주치면 막 이렇게 윙크하고 막 그랬거든. 가지고 어우 왜 그러니? <laughs>
맞아요. 밥 먹다가 갑자기 르르가 윙크를 해가지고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버거니 특유의 말투 있잖아. 어, 왜 그러니? <laughs> 근데 계속 좀 내가 앞접시에 먹을 거 계속 덜어주니까 약간 점점 좀 낯가리는 게 좀 풀리는 느낌이긴 했어요. 이네 언니는 되게 뭔가 어른스럽게 단아한 느낌으로 입고 왔어. 약간 아나운서 느낌. <laughs> 나는 그냥 어깨 너머했어. 와 언니 키 오 아담하긴 하네 하면서 <laughs> 팔, 팔걸이로 딱이었어. <laughs> 이네 언니가 그냥 내가 먹는데 계속 마주치고 언니, 언니가 계속, 계속 이렇게 나를 봐. <laughs> 하면서 왜 자꾸 쳐다봐 하면서 아니 하지마 르르가 너무 공주 같잖아. 계속 보는 거, 엄마 미소로. 아니 우리 엄마도 나를 그렇게 안 보는데 진짜 흐뭇하게 어, 왜 계속 보는 거야. 릴파 언니는 근데 사실은 처음 보는 게 아니었거든요. 사실 모션 캡처 할 때 도와줬던 적이 있어서 이미 본 적이 있는 사이였어서 첫인상이 아니었어. 완전 그냥 똑같아 그냥. 초하이텐션 진짜 릴파 언니가 혼자 흥분해가지고 막 서가지고 막 재연을 해. 막 상황 재연을. <laughs> 혼자 서서 막 재연하고 막 그러거든. 귀엽게 입고 왔어. 치, 치마에 약간 knee socks? 약간 이, 이런 느낌? 좀 귀엽게? 아 찬이? 찬이는 근데 은근 스타일 되게 깔끔해요. 약간 white and black을 즐겨 입는 약간 무쟁이 홍역병 아니었냐고. 되게 여성스럽고 깔끔하던데? 저도 근데 이제 뭔가 왁굳님을 처음 뵙는 자리니까 내 옷 중에서 제일 덜 튀면서 깔끔한 느낌의 원피스를 입었었거든요. 약간 하늘색 같은 약간 깔끔한 원피스를 좀 입었었다보다도 르르땅이 인싸 같았다는데, 근데 나는 그냥 말도 그냥 이렇게 똑같이 하고 그냥 난 똑같았는데? 아, 세구 약간 뭔가 입고 온 게 살짝 마세돌의 평상복 세구랑 느낌이 비슷했어. 그런 식으로 이제 열심히 먹었다. 이제 나갈 시간이 돼서 마지막으로 이제 선물 증정식을 했죠. 이제 왁굳님도 간단하게 그냥 선물 준비했다고 하시고, 저도 저번에 멤버들 준다고 했던 그 산리오 동전지갑 있잖아요. 그거 주려고 나는 비닐봉다리 그냥 챙겼거든. <laughs> 세구가 먼저 자기가 제일 작은 거니까 자기 걸 제일 먼저 주겠대 해가지고 이제 주황색 상자가 보이는 거야. 내가 어? 뭐야? 에르메스야 세구야? 어머 어떡해. 내가 이렇게 드립을 쳤어. <laughs> 근데 옆에서 인 언니가 어, 나 에르메스 처음인데 너무 고마워 세구야. <laughs> 옆에서 인 언니가 드립 진짜 잘 받아줌. 뭘 받았냐면 선물 상자에 그 인형 있었어. 나는 마이멜로디 인형이랑 귀여운 스티커들 몇 개랑 마이멜 아! <laughs> 뭐야 이거 뭐지? 주르르의 왕리본이 들어있네요. 세구 이 녀석 언제 내 걸 훔쳐서 이렇게 다림질을 해놔서 넣어놨담? 편지 있어요? 봤는데 되게 T버튼 르르땅 나 이제 F 된 것 같아. 유일 T로서 잘 부탁해. 늘 장난도 많이 치고 손이 많이 가는 세구인데 늘 무심한 척 챙겨줘서 고마워 하트. From 세구 to 무칠르 <laughs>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 왁굳님이 처음에 그 엔젤님이 반지 같은 거 사라 했는데 반지? 대박! 우리 막 커플링 맞추고 싶었는데! 이러는데 근데 음, 반지는 안 샀고 목걸이 같은 거 엔젤님이 또 사라고 했는데 어! 목걸이! <laughs> 음, 일단은 뭐 비싼 건 아니고요. <laughs> 아니 빌드업을 너무 웃기게 해. 뭐 여러분한테 좀 필요한 걸 거예요. 어, 플스패드, 게임패드인데 레이저 패드였어. 대박! 와 이거 진짜 없는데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하면서 그러고 나서 이제 나도 동전지갑 가져왔었는데 하면서 비닐봉다리 뽀시락 뽀시락 <laughs> 꺼내가지고 우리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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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먹고 좀 음. 어 이거 르르님 그 옛날 캐릭터 아니에요? 해가지고 그 마시멜로우인가? <laughs> 그때 좀 아저씨 같긴 했어. 그 말하시는 게 살짝 <laughs> 아 그 마이멜로디요 하니까 아 마이멜로우 <laughs> 그런 식으로 약간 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왁굳님 사실 저희도 이거 왁굳님 드려 가져온 거예요 하면서 이제 봉투를 딱 드렸죠. 그러니까 보고 오 이쁘네 오 이쁘네 이런 텐인지 찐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리액션을 좀 나름 크게 나름 크게 좀 해줘가지고 이런 뒤풀이 이제 하고 그러고 그냥 끝났어요. 이렇게 이세계 아이돌의 우당탕탕탕탕 끝이 났었어요.